또 다른 붉은 악마를 꿈꾸며 나는 희망한다. 월드컵과 붉은 악마를 통해 결집된 국민적인 신명과 자신감이 우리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어 나가기를 바란다. 그 희망과 감동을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가져가 또 하나의 기적을 일궈내기를 희망한다. 자유롭고 창의적이며 자발적이고 활력 넘치는 젊은이들이 만들어낸 이 대열의 기성세대들이 기꺼이 합류하는 모습을 떠올린다. 대한민국이라는 연호와 짝짝짝짝짝 박수 소리가 모든 삶의 현장에서 기찬 발상으로 되살아나기를 기원한다. 월드컵이 끝나면 우리 모두는 각자 자신의 삶의 현장으로 돌아간다. 그러나 붉은 악마를 통해 형성된 이 대화합과 도약의 분위기만은 우리의 의지와 힘으로 끝까지 이어나가자. 모든 일에는 때가 있는 법이다. 그 흐름을 잘 타면 쉽게 이루어낼 수 있고 때를 놓치면 기회가 올 때까지 또 한참을 기다려야 한다. 월드컵을 통해 승화한 국민의식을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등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문제 해결의 구체적인 힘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이러한 노력은 특정한 전문가나 특정한 집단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오직 사회에 대한 순수한 애정과 의지로 우리 모두가 하나 될 때만 이룰 수 있는 과제다. 누구나 더 인간적이고 창조적이며 풍요로운 삶을 원한다. 파워풀한 축구를 원하듯 지혜롭고 강한 나라를 원한다. 우리의 혈관 속에 흐르는 홍익정신을 실천으로 증명하는 나라를 원한다. 인류의 행복과 평화에 기여하는 당당하고 성숙한 한민족의 모습을 원한다. 그래서 나는 다시 희망한다. 붉은 악마가 단지 열렬한 축구 응원단이 아니라 평화와 정의를 사랑하고 화합과 조화, 상생을 실현하는 사람들의 자랑스러운 상징이 되기를 바란다. 붉은 악마가 선물한 열정과 의지, 평화와 상생의 정신을 통해 우리나라가 민족의 문제를 해결하고 인류와 지구 앞에 자랑스러운 민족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란다. 2002년 월드컵의 응원 열기에서 시작해 사회의 모든 분야로 퍼져나간 평화와 상생의 물결, 신명과 자신감, 재도약의 의지로 가득 찬 시민들, 끝없는 자기 혁신을 통해 5000년 민족사의 대결실이라 할 만한 평화와 번영의 시기를 누리며 세계의 모범으로 우뚝 선 대한민국을 역사가 붉은 악마의 기적이라고 기록할 수 있게 말이다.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의 저서 한국인에게 고함 중에서.